반갑습니다. 황성수입니다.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이천이십삼 년 수소산업 전망 포럼에 다녀온 내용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핵심을 요약하자면 유진투자증권에서는 내년 수소산업에 대해 미국, 유럽, 중국, 우리나라 등 글로벌 주요국들의 정책적인 지원으로 본격적인 투자가 진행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두산퓨얼셀, 일진하이솔루스, 상아프론테크를 top pick으로 제시했는데요. 관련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유럽과 미국의 친환경 정책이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글로벌 주요국들의 수소 지원 정책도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유럽에서는 리파워 이유가 시작되었고요. 자, 미국에서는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시행되게 되었습니다. 리파워 이유는 러시아에 대한 화석연료 의존도를 재생에너지와 수소를 통해 낮추는 정책이고요. 자, 미국의 아이알에이는 수소를 비롯한 재생에너지, 전기차 등의 그린 산업 전반에 대한 확대를 위한 십 년 이상의 지원을 담은 법안입니다. 자, 이유는 리파워 이유를 통해 이천삼십 년까지 풍력 오백십 기가와트, 태양광 칠백사십 기가와트를 확보하고 이를 이용해서 역내의 연간 수소 생산을 일천만 톤, 해외에서 연간 일천만 톤의 수소를 수입하는 것을 확정했습니다. 자, 이는 직전 계획 대비 수소 생산 목표를 두 배 상향한 것인데요. 자, 이를 위해 이유의 정책 자금인 아이피씨이아이를 통해서 다양한 수소 프로젝트들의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자, 미국의 아이알에이는 수소 생산에 대한 보조금을 포함했는데요. 자, 미국 내 이십 개 이상의 주들이 합종연횡을 통해서 수소 허브로 선정되게 한 지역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내년부터 관련 예산이 집행될 예정입니다. 중국도 수-, 국가 수소 로드맵을 발표한 이후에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국가발전계획위원회는 수소에너지 산업 발전 중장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최근 수소산업에 대한 지원 정책을 지속하기로 확정했는데요. 일 차 수소경제위원회를 개최하고 칠 대 수소산업기술을 선정해서 적극 지원함으로써 글로벌 수소기업을 육성하겠다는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글로벌 주요국들의 수소 육성 정책으로 수소도 규모의 경제체제로 진입이 가능할 전망인데요. 그린 수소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확대와 유사한 성장 경로가 예상됩니다. 유진투자증권에서는 수소산업의 top pick으로 두산퓨얼셀, 일진하이솔루스, 상아프론테크를 제시했는데요. 두산퓨얼셀은 지난 정부에서 수소산업 지원이 확정되면서 대표 기업인 두산퓨얼셀의 지속성장이 확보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수소연료전지 하이브리드 충전소 관련 기업의 육성정책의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는 내년도 국내 수소 상용차의 판매가 올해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일진하이솔루스의 관련 매출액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아프론테크는 수소 생산을 위한 수전해 설비의 급증과 수소 연료전지의 수요 확대가 연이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관련 핵심 소재인 멤브레인의 중장기 수요 확대폭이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소산업의 전망과 탑픽까지 살펴봤는데요. 지금까지 황성수였습니다.